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연어가 몸에 좋다고는 하는데 기름기가 많아서 살이 찌지 않을까? 또 어떤 분은 양식 연어는 안 좋다던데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지 않나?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연어는 좋다와 안 좋다는 말이 늘 함께 따라붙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오해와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왜 연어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슈퍼푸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연어는 수천 년 전부터 북유럽과 북미 원주민들에게 중요한 식량이자 약이었습니다. 특히 알래스카와 노르웨이 지역에서는 연어를 생명의 생선이라 부르며 뇌와 몸을 튼튼하게 하는 귀중한 음식으로 여겼죠. 일본에서는 연어알과 살을 전통 음식에 사용해왔고 현대에는 초밥, 스테이크, 샐러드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즐깁니다. 현대과학도 연어의 가치를 인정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주 2회 이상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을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36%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서는 연어 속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 수치를 낮추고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보고했죠. 이렇게 전통적 배경과 현대과학이 만나는 대표적인 슈퍼푸드가 바로 연어입니다. 그럼 이제 연어의 주요 효능 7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심혈관 건강 보호입니다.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 EPA, DHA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해 혈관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미국 심장협회 AHA는 심혈관 환자들에게 주 2회 연어 섭취를 권장할 정도입니다. 두 번째, 뇌 건강입니다. 시카고 러시 대학 연구에서는 오메가3 섭취가 많은 사람들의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47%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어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항염 효과입니다. Journal of Lipid Research에 따르면 연어 섭취군은 염증 관련 지표 CRP가 25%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관절염이나 만성염증 질환 환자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네 번째, 눈 건강입니다. DHA는 망막 구성 성분으로 연어 섭취는 황반변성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일본 도쿄 의대 연구에서는 주 3회 연어를 섭취한 노인의 시력 저하율이 20% 낮았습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연어에는 비타민 D, 셀레늄, 단백질이 풍부해 면역세포 활동을 촉진합니다. 핀란드 헬싱키 대학 연구에서는 연어 섭취가 많은 그룹에서 호흡기 감염률이 30% 줄었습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 효과입니다. 오메가3와 아스타잔틴 성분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주름 생성을 억제합니다. 실제 임상시험에서 연어 오일을 섭취한 그룹은 피부 수분도가 21% 개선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체중 관리입니다. 연어는 고단백 저탄수 식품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 유리합니다. Nutrition and Metabolism 연구에서는 연어를 포함한 식단 그룹이 동일한 칼로리의 다른 단백질 식단 그룹보다 체중 감량 효과가 19% 높았습니다. 연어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를 소개하자면, 첫째, 시금치. 철분과 항산화제가 오메가3와 만나 피로 개선과 혈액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둘째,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산이 연어의 오메가3와 함께 심혈관 보호 효과를 강화합니다. 셋째, 퀴노아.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함께 작용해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합니다. 넷째, 마늘과 레몬. 항균 해독 작용과 소화 촉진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다섯째, 현미잡곡밥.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늘려 체중 관리에 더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최악의 궁합 음식 5가지도 있습니다. 첫째, 크림소스. 포화지방이 많아 연어의 건강 효과를 약화시킵니다. 둘째, 탄산음료. 혈당과 인산 성분이 오메가3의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셋째, 튀김조리. 고온 조리 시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넷째, 과도한 소금. 혈압 안정 효과를 무력화시킵니다. 다섯째, 가공육과의 동시 섭취. 발암물질 노출 위험을 높입니다. 특별히 주의할 분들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연어의 혈당 안정 효과가 긍정적이지만 조리 시 소스를 피하고 구이나 찜 형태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고혈압 환자는 염분을 줄이고 허브나 레몬으로 간을 하면 더 안전합니다. 심혈관 환자는 의사와 상담 후 주 2에서 3회 섭취를 권장합니다. 또한 일부 사람은 연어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므로 소량부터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생연어는 구입 후 1에서 2일 내 섭취하고 장기 보관은 영하 18도 이하에서 냉동 보관해야 합니다. 해동은 냉장고에서 천천히 하는 게 안전합니다. 또 한 번 해동한 연어는 다시 얼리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산패나 세균 증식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슈퍼푸드 시리즈 3탄 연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해와 걱정이 많았던 연어가 사실은 심혈관, 뇌, 면역, 체중 관리까지 지켜주는 완벽한 슈퍼푸드라는 점 확실히 아셨죠? 중요한 건 올바른 조리와 섭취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